안녕하십니까, 독거총각입니다. 이번에는 모텀 에바스패커 D5 보일러 부동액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부동액 이거는 본사에서 받아왔습니다. 그래서 부동액하고 물하고 산화제하고 혼합되어 있는 거 하고요. 그 다음 수돗물 있고 자바라 펌프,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부동액 뚜껑을 열고요. 여기 기존에 있는 부동액을 먼저 빼줄 겁니다. 자바라 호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바라 호스를 이용해서 기존에 있던 부동액을 빼내는 중입니다. 이 통에다가 이렇게 짜서 담을 겁니다. 다 빼냈고요. 이제 여기 수돗물 자바라 호스를 해서 여기 탱크에 사분의 삼 정도, 중지가 다일 말랑 정도로 이제 채워줬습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보일러를 돌려주면 순환돼서 배관에 있는 슬러지랑 그 다음에 부동액까지 이제 다 빠져나올 겁니다. 그래서 삼십 분 정도 보일러 가동 후에 다시 이 수돗물을 빼낼 예정입니다. 부동액 그래서 지금 이제 보일러 지금 막 가동시켰고요. 여기 순환이 되면 수돗물을 넣었으니까 이제 투명한 색깔이 바뀌겠죠.